혹시 주변에 유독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분이 있으신가요? 굳이 애쓰지 않아도 왠지 모르게 시선이 가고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즐거운 에너지를 주는 그런 분 말이죠. 또 어떤 리더는 주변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로 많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열렬한 지지를 얻기도 합니다. 이처럼 거부할 수 없는 힘을 가진 매력이라는 것은 과연 타고나는 걸까요? 아니면 어떤 비밀스러운 설계도에 따라 만들어지는 걸까요? 우리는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인간의 마음을 탐구하는 심리학의 깊은 세계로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과연 무엇이 우리를 특정 사람에게 끌리게 만드는지 그 숨겨진 원리를 하나하나 밝혀내 볼 텐데요. 그럼 먼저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우리의 뇌는 그 사람의 매력을 어떻게 인지하고 처리하는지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매력의 첫인상은 바로 인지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 사람을 처음 마주했을 때 우리의 뇌는 순식간에 수많은 정보를 처리하며 복잡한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의식적으로 작동하는 몇 가지 흥미로운 심리적 기제들이 있죠. 가장 먼저 익숙함이라는 요소가 있습니다. 자주 보면 정이 든다는 말처럼 우리 뇌는 반복적으로 접하는 대상을 더 편안하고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특별할 것 없어 보이던 사람도 여러 번 마주치면서 익숙해지면 호감도가 상승하는 경험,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낯선 것보다는 익숙한 것을 선호하는 인간의 본능적인 심리가 매력 인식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죠. 마치 익숙한 멜로디가 왠지 모르게 더 좋게 들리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대칭성입니다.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미의 기준으로 여겨졌던 대칭적인 얼굴은 오늘날에도 매력적인 외모의 중요한 요소로 꼽힙니다. 우리의 뇌는 완벽에 가까운 대칭에서 안정감과 건강함을 무의식적으로 감지하는데요. 이는 곧 유전적으로 우수하고 건강한 개체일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자연에서 발견되는 아름다운 균형미처럼 좌우 대칭이 잘 맞는 얼굴은 시각적으로 편안함을 주고 이는 매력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후광 효과 역시 첫인상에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한 사람이 가진 긍정적인 특징 하나가 마치 후광처럼 다른 모든 특성까지 좋게 보이게 하는 심리 현상인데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유머 감각이 뛰어나다고 느껴지면 우리는 그 사람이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똑똑하고 친절하며 심지어는 외모까지 멋있다고 지레짐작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처럼 특정 장점이 다른 부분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로 확장되는 것이죠. 첫인상에서 받은 강렬한 좋은 느낌이 그 사람의 모든 면을 밝히는 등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또한 비언어적 신호들도 매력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말없이 건네는 강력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진심 어린 미소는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하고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마법과도 같죠. 따뜻한 눈 맞춤은 신뢰감과 친밀감을 형성하며 상대에게 진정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신감 있는 제스처와 당당한 자세는 매력적인 리더십을 느끼게 하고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비언어적 신호들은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우리의 인상과 매력 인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무심코 짓는 표정이나 몸짓 하나하나가 사실은 상대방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었던 셈이죠. 이처럼 매력의 첫인상은 단순히 외모적인 아름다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뇌가 무의식적으로 처리하는 다양한 인지적 요소들의 복합적인 결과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익숙함에서 오는 편안함, 대칭에서 느껴지는 안정감, 특정 장점이 만들어내는 후광, 그리고 몸으로 표현되는 비언어적 신호들까지 이 모든 것들이 한데 어우러져 우리가 누군가에게 끌린다는 감정을 형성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잘 짜인 퍼즐 조각들이 모여 하나의 온전한 그림을 완성하듯이 말입니다. 우리가 미처 의식하지 못했던 이 복잡한 심리 기제들이 바로 매력의 첫 단추를 꿰는 중요한 열쇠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형성된 첫인상을 넘어 관계 속에서 매력이 어떻게 발현되고 강화되는지 사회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더 깊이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 매력의 첫인상이 우리의 뇌가 무의식적으로 처리하는 인지적 요소들의 복합적인 결과물이라는 점을 살펴보았죠. 익숙함에서 오는 편안함, 대칭에서 느껴지는 안정감, 특정 장점이 만들어내는 후광 효과, 그리고 몸으로 표현되는 비언어적 신호들이 어떻게 첫 만남의 인상을 좌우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첫인상을 넘어 관계 속에서 우리의 매력이 어떻게 발현되고 점차 깊어지는지 사회 심리학적 관점에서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지속적으로 매력을 느끼는 것은 단순히 외모나 첫인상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관계가 발전하면서 그 사람의 내면, 즉 타인과 소통하고 교감하는 방식이 훨씬 더 중요하게 작용하게 되죠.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가 바로 공감 능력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려는 노력은 강력한 연결고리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힘든 일을 겪을 때 내 마음이 어떨지 충분히 이해가 돼 라고 말하며 진심으로 위로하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깊은 신뢰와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단순히 조언을 건네기보다 먼저 마음을 헤아려주는 그 순간, 우리는 그 사람에게 훨씬 더 큰 매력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 공감 능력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적극적 경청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온전히 집중하고 눈을 맞추며 고개를 끄덕이거나 적절한 질문을 던지는 행위는 나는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으며 당신을 존중합니다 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마치 상대방의 말을 정성껏 받아 적는 필기사와 같다고 할까요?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가 소중하게 다뤄지고 있음을 느끼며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이는 관계의 깊이를 더하는 마법과도 같은 힘을 지니고 있죠. 매력적인 사람들은 또한 진정성 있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꾸밈없이 솔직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투명하게 드러내는 모습은 신뢰를 쌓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완벽해 보이려고 애쓰기보다는 때로는 자신의 취약한 면모나 어려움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오히려 인간적인 매력을 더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사실 저도 이 부분은 아직 서툴러서 배우는 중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겸손함은 상대방에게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다리가 되어주곤 합니다. 이런 모습에서 우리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고 더욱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물론 자신감 또한 관계 속 매력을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스스로를 믿고 당당하게 행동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마치 확신에 찬 지휘자가 오케스트라를 이끌듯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인정하는 태도는 타인에게도 안정감과 신뢰를 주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만함이 아닌 겸손한 자신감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아우르는 것이 바로 감성지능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할 줄 알며 타인의 감정 또한 섬세하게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은 사회생활과 대인관계에서 엄청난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감성지능이 높은 사람은 갈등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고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며 마치 숙련된 조련사가 길들인 말처럼 상황을 유연하게 이끌어갈 수 있죠. 이런 사람은 자연스럽게 주변의 존경과 호감을 얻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절한 취약성 노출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앞서 진정성 있는 태도와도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완벽해 보이는 사람보다는 때로 약점을 인정하고 도움을 요청할 줄 아는 사람이 더 인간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마치 단단한 성벽에 작은 문이 열리듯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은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을 신뢰하며 당신 앞에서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는 서로 간의 벽을 허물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과정이죠. 물론 적절한 수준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취약성 노출은 오히려 부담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결국 관계 속에서 피어나는 매력은 타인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려는 노력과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낼 줄 아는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상대방의 마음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감정을 함께 느끼며 때로는 나의 부족함까지도 기꺼이 공유하는 모습이야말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힘이 아닐까요? 이처럼 사회 심리학적 관점에서 볼 때 매력은 타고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노력하고 배우며 얼마든지 키워나갈 수 있는 능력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얻게 됩니다. 마치 정성 들여 가꾼 정원이 아름다운 꽃을 피우듯 말이죠. 이처럼 사회 심리학적 관점에서 우리는 매력이 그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노력과 배우려는 의지를 통해 얼마든지 키워나갈 수 있는 능력이라는 희망적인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마치 정성껏 가꾼 정원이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듯 우리의 관계 속 매력도 그렇게 섬세하게 가꾸어 나갈 수 있다는 의미였죠. 그렇다면 이 매력이라는 것이 과연 의식적인 노력만으로 완성되는 걸까요? 어쩌면 우리도 미처 알지 못하는 사이에 훨씬 더 깊고 원초적인 본능이 매력의 실체를 움직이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궁금증이 샘솟지 않으신가요? 진화 심리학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매우 흥미롭고 심오한 답을 제시합니다. 인간의 매력이 단순히 외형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수십만 년간 이어져 온 인류의 가장 근본적인 목표, 즉 생존과 번식이라는 원초적인 욕구와 어떻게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탐구하는 학문이죠. 우리가 의식적으로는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우리의 뇌는 오랜 세월 진화해온 본능적인 필터를 통해 특정 특성들을 매력적으로 인식하도록 정교하게 프로그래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놀랍고도 경이로운 인간 본성의 이야기 아닐까요? 오랜 시간 인류는 험난한 자연환경 속에서 살아남고 다음 세대를 번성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모습은 예로부터 매력의 가장 중요한 척도 중 하나로 여겨져 왔죠. 이는 단순히 균형 잡힌 외모를 넘어 질병에 강하고 강한 생명력을 가졌다는 무언의 강력한 메시지를 잠재적인 배우자에게 전달해왔습니다. 맑고 생기 있는 피부, 또렷하고 빛나는 눈빛, 그리고 활기찬 걸음걸이와 긍정적인 에너지는 마치 울창한 숲속에서 가장 싱싱하고 탐스러운 열매가 동물의 눈길을 사로잡듯 건강한 유전자를 가졌다는 강력한 신호로 작용해왔던 것이죠. 이러한 사람에게 무의식적으로 강하게 끌리는 우리의 본능은 어쩌면 종족 보존이라는 가장 깊은 욕구와 깊이 연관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으로 사회적 지위나 자원을 확보할 수 있는 능력 역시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매력의 중요한 요소로 깊이 작용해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현대사회의 경제력을 의미하는 것을 훨씬 넘어 과거 집단 내에서 안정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맹수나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자신과 가족을 보호할 수 있는 잠재력과 뛰어난 리더십을 뜻했죠. 척박하고 위험했던 과거 인류의 환경을 떠올려보면 식량과 안전한 보금자리를 안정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은 생존에 직결되는 매우 강력하고 실질적인 매력이었을 겁니다. 마치 거친 광야에서 물과 식량을 찾아낼 줄 아는 탁월한 지혜와 능력이 존경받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능력은 곧 안정적인 미래를 약속하는 굳건한 신뢰의 증표가 되어 무의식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안에는 안정감과 보호 본능을 깊이 자극하는 사람에게 끌리는 원초적인 경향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측 불가능하고 위험한 세상 속에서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존재는 심리적으로 큰 위안을 주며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공동체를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였죠. 이는 단순히 신체적인 강인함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성숙함과 위기 상황에서 침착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뛰어난 리더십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항해를 이끄는 노련한 선장처럼 우리에게 평화와 안녕을 약속하고 외부 위협으로부터 굳건히 보호해줄 수 있는 이들에게 무의식적으로 마음이 끌리는 경험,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근원적인 안정감과 직결되며 본능적으로 더 매력적이라고 느끼게 만드는 핵심적인 심리 기제인 것이죠. 이처럼 진화 심리학적 관점에서 바라본 매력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판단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서 생존과 번식이라는 본능적인 욕구와 강력하게 맞닿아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떤 사람에게 움직이는 데에는 이처럼 복잡하고도 정교한 무의식의 설계가 숨어 있다는 사실, 정말 경이롭고 놀랍지 않으신가요? 매력의 뿌리가 이렇게 깊고 다층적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곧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해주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는 데에는 이처럼 복잡하고도 정교한 무의식의 설계가 숨어 있다는 사실, 정말 경이롭고 놀랍지 않으신가요? 매력의 뿌리가 이렇게 깊고 다층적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곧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해주기도 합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살펴본 인지 심리학적 관점, 사회 심리학적 관점, 그리고 진화 심리학적 관점은 매력이 단순히 타고나는 외형적인 아름다움이나 특정한 개인적 성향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었죠. 매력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연주와도 같습니다. 우리의 뇌가 처음 타인을 인지하는 순간부터 작동하는 익숙함이나 대칭성, 혹은 후광 효과 같은 인지적 신호들이 섬세한 서곡을 연주하고요. 이어서 타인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피어나는 공감 능력, 진정성 있는 경청, 자신감 있는 태도, 그리고 때로는 솔직한 취약성 노출과 같은 사회적 기제들이 풍부한 화음으로 관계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나아가 건강함, 활력, 사회적 잠재력, 자원 확보 능력, 그리고 안정감을 향한 원초적인 끌림과 같은 진화적 본능들은 웅장한 클라이맥스를 이루며 우리 마음 깊은 곳의 무의식을 강력하게 자극하는 것이죠. 이처럼 매력은 인간의 뇌가 타인을 인식하고 서로 관계를 맺으며 더 나아가 우리 종족의 보존을 위한 본능적인 차원까지 아우르는 참으로 복합적이고도 다층적인 심리적 설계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판단하는 요소들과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깊은 본능들이 마치 거대한 직조물처럼 서로 얽히고 설켜 조화롭게 작동할 때 우리는 비로소 다른 사람의 마음을 강력하게 사로잡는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발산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매력을 깊이 이해한다는 것은 곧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얻는 것이며 동시에 타인과의 연결을 위한 매우 정교한 심리 게임의 규칙을 배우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매력이라는 알쏭달쏭한 퍼즐의 조각들을 인지, 사회, 진화 심리학이라는 세 가지 렌즈를 통해 하나하나 맞춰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매력이 얼마나 다채롭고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깨닫게 되셨을 텐데요. 결국 매력이라는 것은 단순히 타인의 시선을 끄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과 타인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며 궁극적으로는 우리 자신의 삶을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매력의 비밀을 파헤치는 여정은 바로 인간의 마음을 이해하는 첫걸음인 셈이죠. 다음 시간에는 오늘 우리가 탐구한 이 매력의 원리들을 실제 우리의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하여 소통 능력을 향상시키고 더 나아가 개인적인 매력을 효과적으로 증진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 더욱 깊이 있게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